구원의 역사는 인정되기도 하고 거부당하기도 합니다. 아니, 구원의 역사는 주 예수님의 권위로 인정됩니다. 그리스도께서 구약에서 가장 문제시되는 부분들을 분명히 긍정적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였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면 아담과 하와의 문자적인 사실성, 홍수 발생의 실제성, 선지자 요나의 기적적인 경험 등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적인 사실은 주님께서 다니엘서를 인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사실 다니엘서는 오늘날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그토록 많은 공격을 당하고 있는 책인데, 예수님은 바로 이 책에서 자신의 인격에 관한 주요한 명칭을 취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유일한 맹세에서도 자신을 이 책과 연관시키셨습니다. 미래에 관하여 그는 자신이 영광 중에 친히 재림하실 것을 바라보셨으며 또 선지자들이 예언한 대로 메시아 왕국이 실제로 세워질 것을 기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즉, 사도들도 구약에 대한 예수님의 태도를 그대로 지니고 있었습니다. 에반스 박사에 의하면 주 예수님의 성경인 구약에서는 주께서 가라사대라는 구절이 3,500번이나 나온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살아있고 인격적인 말씀이신데 기록된 말씀의 1.1획은 전 우주의 모든 행성과 태양계보다도 더 큰 가치가 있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주님의 위대한 사도였던 바울도 다음과 같이 고백했습니다. 나는 율법과 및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는다. 성경을 하나님의 계시로 믿고 또 멸하지 않는 성경의 권위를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문자를 기계적으로 우상화하는 것이 아니며 편협하고 비기독교적인 속박을 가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 믿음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 자신을 포함하여 구원 역사상 가장 영적인 사람들이 가졌던 믿음입니다. 계시는 존재합니다. 그것은 우리를 위해 성경 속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성경 본문 속에서, 단어와 문장 속에서 계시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계시를 피할 수는 없습니다. 선지자들과 사도들은 계시를 자신들의 증거로서 말하기를 원했으며 또 그렇게 말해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의 역사를 설명할 때 그 역사의 왕에 관해 이야기합니다. 전체 계시는 하나의 원과 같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이 원의 중심입니다. 그는 태양이십니다. 그로부터 원 전체가 밝게 빛납니다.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불신과 반신으로 인하여 성경에 관해 올바른 자세를 취하지 못하고 특별히 다음과 같은 사실, 즉 성경의 처음 몇 장, 다니엘의 예언, 십자가의 의미, 그리스도의 육체적인 부활, 그리스도의 실제적인 재림에 관한 그릇된 태도를 취한다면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구속 계획의 시작과 중간과 결말이 이해될 리 없으며 또 구원사라는 놀라운 성전은 그에게 밀폐된 건물로만 남아 있을 것입니다. 성경은 구원에 대한 기록으로서 완전한 단일체이며 생명력 넘치는 유기체이며 계획에 따라 역사 속에서 성취된 예언의 체계입니다. 성경은 이미 설계도가 마련되어 있는 훌륭한 건물로서 전체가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으며 모든 부분이 완전한 균형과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라는 주제는 점진적으로 발전하는 여러 시대를 거치면서 하나님의 장엄한 심포니의 중심 멜로디가 됩니다. 그러나 인정된 것과 실제하는 것의 조화를 파악하려고 한다면 겸손히 주의 깊게 관찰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들은 성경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기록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 그래야만 성경의 근본적이고 실질적인 성격을 올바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시대를 고려하면서 읽어야 합니다. 즉 시대와 섭리, 단계적 변화, 분류에 따라서 읽지 않으면 안 됩니다. 성서를 이렇게 읽을 줄 알게 되면 인간의 정신은 가능한 최고의 예언적 감시탑에 올라서게 되므로 세계와 시대가 그 넓혀진 시야 속으로 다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하여 자신의 인격의 좁은 범위를 초월하고 민족성과 문화의 한계도 초월하고 현재와 시간 자체의 모든 한계도 초월합니다. 그 결과 인간의 정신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품고 현재 일어나는 일과 앞으로 이루어질 일을 동시에 내다보게 됩니다. 밝아진 영적 안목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마음속까지도 볼 수 있으며 하나님의 깊은 속까지 통찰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정신을 가지고 이제 우리의 과제를 접근하고자 합니다. 그것은 세상의 창조로부터 구세주 그리스도에 이르기까지 수천 년에 걸친 하나님의 구원 계시에 대한 순례 여행의 개요를 제시하려는 것입니다.
이 시도가 철저하고 완전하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세상에 대한 성경적 개념과 현대 철학의 개념을 비교한 것도 아니고 또한 성경에 대한 긍정적 태도와 자유주의적 비판적 태도를 대비시키려는 것도 아닙니다. 말하자면 이 책은 신앙의 방패가 아니라 구원의 역사를 말한 것입니다. 이 과업을 너무 크게 확장해 나가다 보면 지면이 모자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옳은 것이기 때문에 이 책은 성경에 나타난 역사적 단일성을 신중하게 다루었고 역사에 관한 성경적 계획과 인류의 발전을 고찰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모든 조화를 이룬 다양성, 우주적 보편성, 진보적 질서 속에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제시되었기 때문입니다. 현재 발생하고 있는 일의 외형적 모습에 대하여 일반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좀 더 쉽게 읽을 수 있도록 전체를 여러 부분으로 나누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제시하는 바가 너무도 미비하고 부족함을 통감하고 있지만 주님과 주님의 영광을 위해 이 책이 쓰이기를 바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책을 여러 성도들에게 유익이 되도록 사용해 주실 것을 기도합니다. 만세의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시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에릭 사워.